좋은 분들 많이 만나시고 연인도 만나시고 그러세요. 멋진 사랑, 이쁜 사랑 하세요. 딕펑스의 비바 청춘 두 곡 이어 듣고 왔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오늘 1부 시작하면서 고독한 식객 참여도 해달라고 했고요. 또 듣고 싶으신 노래, 하고 싶은 얘기 다 보내달라고 했고요. 식객이죠. 그리고 새로운
끊었어요.
대한민국 1등 외려
주택 시공할 때 왜 골드홈이냐고요?
주택 설계와 건축 인허가, 저렴한 공사비에 고급 내외장재 시공까지.
상가주택, 다가구주택, 전원주택. 이제 골드홈에 맡겨주세요. 주택 시공할 땐 골드홈. 골드홈 종합건설.
과수월동기 병해충 방제 골치네. 인바이오에서 나온 아리석회황을 아직 모르나? 아리석회황? 다황화 칼슘 함량이 높아서 월동기 병충해 방제에 정말 효과적이란 말일세.
아리석회황 인바이오가 만들고 농협에서 판매합니다. 인바이오.
4차 산업 생태계 안에서 우리는 센서를 통해 끊임없이 연결됩니다.
사람이 하지 않아도 사람이 한 것처럼 한국 센서 연구.